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제탑 TMS라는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여쭤볼게요. 회사의 방화벽이 10대면 보안 담당자님 몸도 10개여야 할까요? 장비는 자꾸 늘어나는데 관리는 안 돼서 죽을 맛인 분들, 오늘 영상에서 집중해보세요. 네트워크 보안 시리즈 제5탄, 흩어진 장비들을 한눈에 꿰뚫는 보안팀의 사령탑. 네, TMS 정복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관리자의 다크서클이 깊어지는 이유는 보안 장비를 많이 사면 안전해질 줄 알았는데 실상은 알람에 대한 지옥이에요. 방화벽 IPS, WAF, 하루에 쏟아지는 경고만 수만 건이에요. 이걸 사람이 일일이 다 본다? 네, 불가능하죠. 결국 관리자가 지쳐서 로그를 놓치는 순간 그 틈으로 해커가 들어옵니다. 장비가 많아질수록 관리의 사각지대는 오히려 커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그래서 TMS는 옛날엔 소위 노가다 보안을 했었는데 장비 하나하나 접속해서 로그 다운받고 엑셀로 합치고 그러다 보니 실수로 정책을 잘못 놓는 human error도 빈번했죠. 각 구역을 지키는 경비원은 많은데 무전기를 들고 전체 명령을 내리는 관제센터가 없는 상황. 그래서 이 모든 걸 통합할 TMS가 태어난 겁니다. 기능 첫 번째로는 이제 가시성인데요. 전사 네트워크 지도를 딱 펼쳐놓고 어디 트래픽이 폭주하는지, 어떤 장비, CPU가 과부하인지 한눈에 보여줍니다. 수만 개의 로그 중에서 진짜 위험한 놈만 골라내는 지능형 필터링 덕분에 관리자의 눈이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는 자동화인데요. 신종 악성 코드가 떴다? 예전 같으면 전국지사 장비 일일이 접속했겠죠. TMS는 본사에서 클릭 한 번이면 수백 대 장비의 차단 정책이 동시에 push됩니다. 모든 장비의 보안 레벨을 똑같이 유지해주니 보안 구멍이 생길 틈이 없죠. 세 번째는 이제 지능형 대응인데요. 단순히 공격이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A 장비와 B 장비의 로그를 섞어서 분석한 뒤 이건 심각하니 차단하세요 라고 가이드를 줍니다. 심지어 급할 땐 TMS가 직접 방화벽에 명령을 내려서 공격자 IP를 잘라버리는 능동적 방어까지 수행한다고도 해요. 그래서 이 TMS의 작동 원리는 4단계로 나누어지는데, 먼저 흩어진 센서들로부터 로그를 수집하고 서로 다른 장비 언어를 표준어로 변환하고, 그 다음 위협 DB와 대조해서 분석하고, 마지막으로는 관리자에게 알람을 주거나 차단하는 대응까지 이어지죠. 이 모든 게 실시간으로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상해 봅시다. 해커가 우리 회사 전국 지점의 방화벽을 동시에 타격한다. TMS가 없다면 지점마다 전화 돌리면서 거기 로그 분석해달라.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까지 다 놓쳐버리죠. 하지만 TMS로 한 곳에서 확인이 된다. 그리고 대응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많이 해요. SIEM이랑 뭐가 달라요?
정리해드리자면 TMS는 네트워크 위협을 실시간으로 막아내는 현장 지휘관이고요. SIEM은 서버, DB 로그까지 싹 다 모아서 분석하는 데이터 분석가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TMS는 차단, SIEM은 분석에 좀 더 특화되어 있다고, 목적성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입 효과는 일단 임의적인 숫자로 보면은 이 정도로 제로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제로에 가깝진 않을 수 있고요. 어쨌든 중앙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사람보다는 더 좋은 관리를 할 수 있다. 담당자가 여럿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점이 효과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요약은 첫째, TMS는 흩어진 장비를 하나로 묶는 관제탑이다. 둘째, 가짜 알람은 거르고 진짜 위협만 보여준다. 셋째, 정책 배포 자동화로 관리 효율을 극대화한다. 장비 관리가 버거워질 때 그때가 바로 TMS가 필요한 순간이겠죠? 오늘 TMS 편 유익하셨나요? 짧지만 보안은 좋은 장비를 사는 것보다 그 장비들을 어떻게 관리하냐의 싸움입니다. 이제 스마트한 관제탑 TMS로 여러분의 네트워크를 지휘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